Lately things have gone my way. Weight on my chest day after day. First I woke up wrong side of the bed. Then I couldn't get that fucking song out my head. Walked to the corner looking for a smoke. Tap my card just to find out.
안녕하세요. 오늘은 르노 그랑 콜레오스 26년형 에스카파드 trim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26년형에서도 세 가지 trim이 있습니다. 테크노, 아이코닉, 에스프리 알핀 trim이 있고요. 2.0 가솔린 이륜 모델 같은 경우도 하이브리드 모델과 마찬가지로 테크노, 아이코닉, 에스프리 알핀 세 가지 trim이 있습니다. 2.0 가솔린 4륜 모델 같은 경우 기존에는 에스프리 알핀 한 가지 trim만 있었는데요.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높았기 때문에 판매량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이번에 26년형으로 오면서 가솔린 4륜은 에스프리 알핀 trim이 삭제되었고 아이코닉 단일 trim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기본 trim 이외 26년형에서 아웃도어 에디션인 에스카파드 trim이 신설되었는데요. 하이브리드 모델, 2.0 가솔린 2륜 모델, 2.0 가솔린 4륜 모델 모두 에스카파드 trim이 있습니다. 각 에스카파드 trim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버전과 roofbox 버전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하이브리드 에스카파드 roofbox 버전 차량입니다. 1.5 터보 엔진과 dual 모터 시스템으로 구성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시스템 최고 245마력 출력을 내고요. 직병렬형 하이브리드 방식이기 때문에 현대기아의 병렬형 하이브리드보다는 전기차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을 줍니다. Intelligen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Active Driver Assist 시스템에는 자동차로 변경 보조 기능과 자동 속도 제한 보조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보 기능 들어가 있고요. 긴급 제동 보조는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오토바이 탑승자, 교차로 대항차를 인식합니다. 전방 교차 충돌 경보, 후방 교차 충돌 경보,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기본 적용되고요. 전후방 충돌 경보, 전방 차량 대응, 후방 차량 대응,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사각지대 경보, 안전하차 경보, 차간거리 경보 등 현존하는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은 대부분 기본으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360도 3D around view와 full auto parking 기본으로 탑재되어져 있고요. Around view를 통해서 차량 주변을 선명한 화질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Around view 작동 시 차량 문 열림 상태와 선루프 열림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네요. 디테일이 살아 있습니다.
Clear View Transparent Chassis 기능을 이용하면 Around View 사용 시 차량 하부의 투명한 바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고가 났을 때 구조대가 차량 구조를 쉽게 파악할 수 있게 차량 정보가 담겨있는 Q-Rescue 코드가 전면, 후면 유리에 부착되어져 있고요. 버전에 따라서 선루프 또는 roof box가 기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에스카파드 전용 20인치 dark tinted Highland alloy 휠이 기본 적용이고요. 기존 아이코닉 20인치 휠이랑 디자인은 같으나 블랙 도장이 들어간 휠입니다. 20인치 타이어는 저소음 폼이 적용되어서 구름 소음을 많이 줄여줍니다. 로장주 패턴 라디에이터 그릴 적용되어져 있고요. 25년형보다 헤드램프가 좀 더 어두운 느낌이 있습니다. 헤드램프 외부에 어두운 색이 입혀진 느낌이며 전면 인상이 좀 더 강하게 보이네요. Full LED 헤드램프 기본 적용이고요. 크리스탈 3D 타입 full LED rear combination lamp 기본 적용입니다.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는 1열 side window에 적용되어져 있고요. 유리가 두 겹이기 때문에 고속 풍절음을 줄여줍니다. 2열 side window는 일반 글래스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Glossy black roof rack 기본이며 glossy black side garnish 기본 적용입니다. 블랙 shark 안테나 기본이고요. Roof box 버전 차량은 shark 안테나가 roof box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 outside mirror cover 기본이고요. Body color outside door handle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Quilting light brown nappa 시트가 기본으로 적용되고요. 밝은색 시트니까 실내가 화사하게 보이네요. 앞좌석 far side 에어백 기본 적용이고요. 콜레오스 같은 경우 2열 방석 부분 길이가 길기 때문에 앉았을 때 편안한 느낌을 많이 줍니다. Melange fabric 내장재 적용되어져 있고요. 직물 재질처럼 보이는데 나름 고급스러움이 있습니다. 앞좌석 도어에 컬러 가변형 ambient light 적용되어져 있고요. Power tailgate 기본 적용입니다. 스마트키는 원격 시동 기능 가능하고요. 차에서 멀어지면 자동으로 문이 잠기는 auto closing 기능이 포함되어져 있는데 문이 잠길 때 열려있던 유리창도 자동으로 닫히게 됩니다. 키를 가지고 차에 가까이 가면 잠금이 해제되는 auto opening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열린 버튼을 눌러서 유리창을 모두 내리는 환기 기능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디지털 키 기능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8방향 전동 시트에는 Easy Access 기능과 메모리 기능이 포함되어져 있으며 4방향 전동식 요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동승석 전동 시트는 6방향으로 조절 가능하고요. 앞좌석은 열선 기능, 통풍 기능 기본 적용되며 핸들 열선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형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이고요. 360도 주차 경보 기능 들어가 있으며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포함되며 전좌석 원터치 safety power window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식 변속 knob에 전자식 parking brake auto hold 기본 적용되고요. 오픈할 파노라마 스크린은 12.3인치 모니터가 센터와 동승석에 들어가 있습니다. 무제한 5G 데이터는 구매 후 5년간 제공되고요. 통신형 티맵 내비게이션이 기본 적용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제공되고요.
차량에서 유튜브도 볼 수 있습니다. 기어박스 아래쪽에는 A타입 데이터 전송 단자와 충전용 C타입 USB 단자가 들어가 있고요. 12V 파워 아울렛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3존 독립 full auto 에어컨 기본 적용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온도를 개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PM2.5 카본 필터와 air quality 시스템, after blower가 기본 장착되어져 있고요. 일반형 모델의 앞범퍼 모습이고요. 에스카파드 모델의 앞범퍼 모습입니다. 전면 하부에 무광 블랙의 body kit이 적용되어져 있고요. 일반형 모델의 뒷범퍼 모습입니다. 에스카파드 모델은 범퍼 하부에 무광 블랙의 body kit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일반형 모델의 wheel arch 몰딩은 얇은 유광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요. 에스카파드 모델의 wheel arch는 두툼한 무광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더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사이드 엠블리시에 에스카파드 레터링이 적혀 있고요. 일반형 모델의 도어 하단은 차체 색상과 동일한데 에스카파드 모델의 도어 하단은 side door protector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에스카파드 전용 플레이트가 장착되어져 있으며 미끄럼 방지 블랙 고무 매트가 기본 적용입니다. 선택 가능한 외장 색상은 Satin Universe White, Satin Urban Gray, Cloud Pearl, Urban Gray 4가지 색상입니다. 나머지 색상은 기존에 있던 색상인데 신규로 적용된 Satin Universe White는 흰색 무광의 색상입니다. 에스카파드 roofbox 버전 차량 같은 경우 Satin Universe White나 Cloud Pearl 외장 선택 시 화이트 roof box가 적용되며 Satin Urban Gray나 Urban Gray 색상 선택 시 블랙 roof box가 적용됩니다. Roof box는 양쪽에서 열 수 있으며 열쇠로 잠글 수 있습니다. 살짝 힘을 주면 열리는 방식이라 힘이 많이 들지는 않습니다. 안쪽 공간은 이렇게 생겼고요. 닫을 때는 끈을 살짝 당겨서 닫을 수 있습니다. Roof box가 열렸을 때 모습이고요. 뒤쪽에서 본 모습이며 앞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옵션은 두 가지 선택 가능한데요. 보스 서라운드 시스템과 active noise cancellation이 129만원입니다. 옵션 선택 시 스피커가 8개에서 10개로 변경되며 차량 실내에 마이크가 장착되는데 소음을 인식하면 반대 주파음을 내어주어 전체적인 소음을 감소시켜줍니다. 증강현실 head-up display와 차음 windshield glass, frameless 룸미러는 119만원인데요. 옵션 선택 시 head-up display가 적용되며 앞유리가 차음 windshield glass로 변경됩니다. 룸미러도 일반형에서 frameless형으로 변경되는데 하이패스 카드는 유심형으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르노 그랑 콜레오스 26년형 에스카파드 trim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state of my world has got me.